어슴풀에 해가 떠오르는 이른 아침, 일찌감치 조업을 마친 어선들이 하나둘 항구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지난 10월에 조업을 시작한 겨울 동해안의 반가운 손님 까나리, 일명 양미리 덕분입니다. 겨울철 어촌의 활기를 책임지는 생선 양미리가 올해도 변함없이 돌아왔습니다. 최근 속초항의 어민들은 1년여 만에 돌아온 양미리 덕분에 기대 반, 또 우려 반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양미리 판매량 때문입니다.
죽을 맛이죠. 한마디로 죽을 맛이에요. 택배도 안 돼요, 택배도. 살기가 모두 어려우니까 돈을 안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냥 고기만 생선만 많이 나오면 뭐해요. 팔려야지.
겨울철 별미로 명성 자자한 양미리. 하지만 코로나19 발병 이후 양미리 판매량이 줄어들면서 양미리 가격도 크게 하락했는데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코로나 탓에 어려워진 외국인 근로자 수급 때문에 어촌은 일손 부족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일손이 모자리다 보니까 사실 어저께 잡아온 것도 다 못 땄어요. 다 못 따고 처리를 못하고 이게 사람이 수작업을 하다 보니까 일손이 진짜 많이 모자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어촌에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비해 양미리 어획량이 늘어 풍어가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항구 옆에 자리해 있는 난전상가는 집집마다 양미리 굽는 향으로 가득합니다. 거리를 가득 채운 고소한 냄새, 맛있는 냄새에 홀린 듯 가을 별미 양미리 구이를 맛보려는 손님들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닷가 옆에서 바로 뭐 경매도 해주고 싱싱한 거 잡아가지고 바로 구워 먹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맛있고요.
지난해 혹독한 겨울을 보냈던 어촌, 그러나 이달부터 시작된 단계적 일상회복 위드 코로나와 함께 어민들은 새로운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방역이 한층 완화된 만큼 더욱 많은 소비자들이 양미리를 찾아 속초를 방문하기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금 활성화가 돼서 많이 이제 지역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도 조금 나아지길 좀 바라는 거죠.
위드 코로나 시행으로 양미리 축제 개최 가능성도 높아지면서 어민들은 작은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축제를 못해서 아쉬움도 있지만은 많이 오셔서 좀 많이 드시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우리가 힘을 얻어서 진짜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좀 많이 찾아주기 바랍니다.
지난해 코로나19 여파를 피할 수 없었던 어촌, 혹독하리만큼 추운 겨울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위드 코로나 시행과 함께 찾아온 반가운 손님 양미리를 통해서 올겨울은 신명나는 겨울, 희망찬 겨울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